안녕하세요. 소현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 앞으로 여러분들과 국어 공부를 함께할 유은주 선생님입니다. 모두들 힘겨운 시간을 보내면서 빨리 학교를 가고 싶을 텐데요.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라도 인사를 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첫 만남이라 오리엔테이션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어 수업 시간에 지켜야 할 사항들을 안내하겠습니다. 첫째, 수업 시간에는 선생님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합니다. 바른 자세와 바른 마음으로 귀를 쫑긋 세우고 집중합니다. 둘째, 수업 시작 전에는 모두 자리에 앉아 선생님을 기다립니다. 큰 소리로 떠들거나 장난치지 않고 오늘 배울 곳은 어디인지 살펴봅니다. 셋째, 준비물은 미리 책상 위에 갖추어 둡니다. 교과서와 학습지, 그리고 필기도구를 챙겨 수업을 준비합니다. 교과서와 학습지는 지필평가와 수행평가 모두 밀접한 관련이 있으므로 특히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주의합니다. 넷째, 수업에 방해되는 물건은 가까이 두지 않습니다. 틴트, 선크림, 파우더 등 모든 화장품과 빗, 거울, 큐브, 과자 등 집중을 빼앗는 요소들은 모두 최대한 멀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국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알고 있으나 실천이 어려운 방법. 뭐죠? 네, 바로 책 읽기를 강조하고자 합니다. 물론 책을 읽는다고 해서 머리가 좋아지거나 갑자기 성적이 쑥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루에 한 시간, 힘들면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꾸준히 독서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어느 순간 몰라보게 발전한 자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독서가 어렵다면 주말에 일정 시간을 독서하는 시간으로 정하고 몰입하여 읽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가장 후회되는 것이 책을 읽지 않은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상당한 수준의 이해력이 요구되는 비문학 지문들은 짧은 시간에 주어진 정보를 파악하고 체계적으로 분석하여 문제를 푸는 능력이 필요한데 이는 독서를 통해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많은 양의 책을 읽는 다독보다는 정확하게 읽고 깊이 사고하는 정독을 하기 바랍니다.
이제 온라인 수업에 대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수업은 시간표에 맞추어 교과서와 펜을 준비하고 이비에스 학습방에 들어옵니다. 그날 시청해야 할 영상을 확인하고 이를 클릭하여 집중하며 강의를 들어야 합니다. 이때 듣기만 하지 않고 중요한 것들은 교과서에 직접 필기를 하도록 합니다. 강의 내용 중에는 교과서가 아닌 다른 교재의 문제를 풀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천천히 화면의 문제를 보면서 영상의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면 됩니다. 온라인 영상 강의가 끝나면 다음 수업 시간에는 이와 관련된 학습지를 공부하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학습지는 위두랑 과제방에 올려두겠습니다. 때에 따라 학습지가 없고 강의만 듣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오늘 수업 안내입니다. 먼저 교과서 팔 쪽 이성부의 시 봄을 읽어봅니다. 위두랑 과제방에 올려둔 국어 온라인 수업 일 차 시 학습지 파일을 열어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해보며 공부합니다. 굳이 프린트하여 뽑아서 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답이 무엇일까 고민하며 시를 읽어보면 됩니다. 혹시 수업 중 위두랑이 열리지 않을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건너뛰고 교과서 이십 쪽에 나와 있는 소설 코르니유 영감의 비밀만 읽어도 좋습니다. 학습지 공부와 소설 읽기가 끝나면 온라인 클래스 국어 일 강을 듣도록 합니다. 이때에는 앞서 설명을 했듯이 필요한 내용을 교과서에 필기하며 듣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강의와 교과서 필기까지 모두 끝이 나면 오늘 국어 수업은 모두 끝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수업 시작해 볼까요?